안녕하세요. 그레이스입니다. 이르쿠츠크에 도착했습니다. 눈이 쌓여 길이 많이 미끄럽네요. 이르쿠츠크에는 이렇게 유럽 감성의 건물들도 많이 있지만 목조 건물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과거 유럽 국가들로부터 러시아는 나무를 숭배한다는 조롱을 들었고 이러한 건축 양식을 바꾸기 위한 후대의 노력이 있었다는 글을 읽은 적이 있는데 이곳에서 그 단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데카브리스트 박물관을 가보려고 합니다. 이르쿠츠크는 시베리아의 파리라고 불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도시가 파리의 외형적 모습과 닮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제일 차 조국전쟁 당시 나폴레옹과의 전투에서 파리까지 진군에 들어간 러시아의 귀족 청년 장교들은 파리에서 자유, 평등, 연대라는 관념에 취해 러시아로 돌아왔고 자신들의 영지를 중심으로 비밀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농노를 해방하지 않으면 끝내 귀족들이 쫓겨날 거라 생각했고 전제군주를 타도해야만 사회개혁을 할 수 있다고 판단해 천팔백이십오 년 십이월 니콜라이 일 세의 즉위식을 예정일로 한 쿠데타를 계획했습니다. 그러나 밀고자에 의해 거사가 발각되면서 주모자들이 체포되고 맙니다. 봉기를 시도한 십이월의 이름을 따 이들을 데카브리스트라고 불렀습니다. 처형을 면한 데카브리스트들은 이르쿠츠크로 유배됩니다. 이들은 감옥 생활이 끝난 후에 이곳에 정착했고 데카브리스트들이 시베리아의 황량한 유배지 이르쿠츠크를 문화와 예술, 교육이 어우러지는 도시로 일구었습니다. 시베리아에서 가장 개방적이고 진보적인 도시 이르쿠츠크는 파리의 혁명 정신이 만든 도시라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도 있습니다. 데카브리스트들에 대한 재판이 끝난 후 러시아 정부와 정교회에서는 반란자들의 아내들을 공식적으로 과부로 인정하고 재혼을 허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남편들이 육체적으로는 살아있으나 정치적으로는 이미 사망했다는 이유였습니다. 실제로 많은 부인이 남편을 포기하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지만 몇몇 아내들은 귀족 신분을 버리고 남편을 뒤쫓았습니다. 그중 트루베츠코이의 아내 예카테리나는 부유한 귀족의 상속녀로 남편을 따라 시베리아로 가기 위해 황제의 허락까지 받을 정도로 그 누구보다 적극적이었습니다. 귀족의 직위와 특권을 포기하며 시베리아에서 태어날 자식은 부역농노가 될 것이라는 조건까지 수락하며 남편 곁을 지켰고 트루베츠코이가 석방된 후에는 이곳에 정착하여 도시의 모든 가난한 이를 도우며 살았다고 합니다. 그녀가 황제에게 보낸 한 편지에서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무척 불행합니다. 그러나 만약 다시 이 일을 겪을 운명이라 해도 똑같이 행동할 겁니다.
데카브리스트들의 집은 예상보다 훨씬 화려했습니다. 유배 생활이 끝난 후 살았던 곳이라고는 하지만 귀족의 직위와 특권을 잃고 재산까지 국고로 넘어간 사람들이 살았던 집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삶의 고초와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이곳에서 느끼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다만 그 시대 부유한 사람들의 삶을 엿볼 수 있었으며 러시아 목조 건축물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었기에 이르쿠츠크를 방문하신다면 데카브리스트 박물관, 특히 발콘스키 박물관 방문을 추천드립니다. 성당을 방문하려 했으나 반대 방향 트램을 타서 결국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내일은 드디어 저의 버킷리스트를 이루러 갑니다. 이 버킷리스트는 많은 시간이 필요하며 아마도 많은 분들이 러시아 하면 떠올리시는 것 중 하나일 겁니다. 저의 버킷리스트는 무엇일지 예상이 되시나요? 다음 여행지에서 뵙겠습니다. 저의 외출에 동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